저는 가끔 그런 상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내가 직접 찍은 사진이나 좋아하는 영화 포스터를 직접 인쇄해서 벽에 붙이거나 소장한다는 것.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살면서 해본 적 없는 일이에요. 물론 그냥 메모리 카드 들고 인쇄소 가면 그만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숨 쉬는 것도 참 귀찮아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런 머나먼 여정은 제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거죠. 그런데 만약에 작업실에, 내 방에 이런 제품이 있다면 또 이야기는 달라지겠죠. 오늘 주인공 엡손 슈어컬러 티 삼일사공 엑스. 이걸 어떻게 재밌게 풀어내야 할지 지금도 고민 중이에요. 엡손이 내놓은 최신형 플로터 프린터입니다. Precision Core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에요. Thermal, bubble jet 다 들어보셨잖아요. 피에조. 최대 해상도 이천사백 디피아이, 최대 이십사 인치, 에이 원 용지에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를 그대로 인쇄할 수 있는 대형 프린터입니다. 이런 거 뽑는 기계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이거는 너무 그런가? 그럼 이런 건 어떨까? 이런 거 뽑는 기계입니다. 세계지도. 요거는 제 세상이에요. 아제로스. 요런 거를 거침없이 뽑아내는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있으니까 좋더라고. 나 지도란 지도는 다 뽑고 있잖아. 대형 팜플렛, 사진, 포스터, CAD 도면 등을 주구장창 뽑아낼 때 쓰는 친구예요. 엔트리급으로 가격은 약 삼백만 원. 비슷한 사양의 다른 플로터들과 비교했을 때 이와 같거나 조금 더 나가는 가격대입니다. 카메라도 중급, 고급기가 있듯 플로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고급형 모델들은 인쇄 해상도가 이것보다도 더 높고 잉크 색상도 다양하죠. 같은 크기 기준으로 가격도 약 두 배 이상 비쌉니다. 이 친구는 사색 컬러고 두 배가량 저렴하죠. 제가 보는 이 녀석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매끈한 디자인. 두 번째, anti-dust 디자인. 세 번째, 정품 무한 잉크. 시중 판매되고 있는 플로터 프린터들은 대부분 전투적이고 무자비하게 생겼습니다. 과장을 보태면 어디 금속을 깎아내는 기계처럼 생겼죠. 고기도 썰 것 같고. 반면 이 녀석은 상당히 매끄럽게 잘 빠졌습니다. 나무를 집어넣으면 종이를 뱉을 것처럼 생겼어요. 상당히 세련되고 콤팩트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분명 크고 무겁지만 상대적으로 작고 가볍습니다. Anti-dust 디자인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먼지 유입을 막는 디자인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주요 부위들을 전부 케이스로 뒤덮었어요. 밀폐형 구조가 채용되면서 프린터 헤드 클리닝을 줄이고 프린트 헤드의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다는 이점이 생긴 거죠. 사람도 먼지 먹으면 안 좋잖아요. 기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지 먹으면 아파해.
좌측 상단에 달려있는 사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은 감압식이 아닌 정전식 스크린이 적용됐습니다. 더 이상 손가락에 고통을 주지 않아도 잘 눌립니다. 모든 기기 제어는 이 디스플레이와 전원 버튼 하나면 충분합니다. 각 기능별로 사용 방법, 가이드 애니메이션이 따라 붙기 때문에 당장 제품을 처음 써보는 사람도 손쉽게 이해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친절한 편이죠. 제품 설치나 사용법은 그냥 일반 프린터와 똑같습니다. 프린터 다 써보셨잖아요. 얘는 그냥 덩치 큰 프린터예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이십사 인치의 롤 용지 공급도 가능하지만 당연히 그보다 작은 크기의 용지들을 인쇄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대부분이 그래요. 에이포에서 에이쓰리까지 낱장 인쇄를 지원한다는 겁니다. 롤 용지도 그렇고 둘 다 자동 공급 기능을 지원하고요. 수동이에요. 사람이 넣는 거예요. 뭐 이렇게 집어 던지는데 얘가 알아서 쏙 들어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사실 이전에 출시됐던 티 삼일사공 모델과 외형적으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뭐 하드웨어 사양도 마찬가지고요. 차이점은 크게 정품 무한 잉크 시스템, 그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하나의 차이가 아주 큰 차이를 만드는 거죠. 지금까지 플로터 프린터들은 무한 잉크 모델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직접 기기를 튜닝하거나 튜닝된 제품을 구입하는 경우가 많았죠. 잉크 가격이 부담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부분 그렇게 써왔어요. 그래서 튜닝한 제품들을 보면은 무슨 기계가 수혈받는 그런 느낌을 하고 있어요. 생긴 게. 잉크 탱크에 길게 튜브로 이어서 사용하는 뭐 그런 괴상한 모양의 플로터들을 보신 분들이 아마 더러 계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잉크값이 굳는 건 좋은데 아무래도 제품 원형을 훼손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부차적인 문제는 전부 사용자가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엡손이 플로터 최초로 자체 무한잉크 시스템을 내놓은 겁니다. 일반적인 플로터들과 비교하면 확실한 차이를 갖게 된 거죠. 제조사의 공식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 보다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인쇄 라이프를 즐길 수 있게 됐다는 것, 뭐 단점이 될 수가 없죠. 잉크 충전 방식도 똑같아요. 잉크탱크 커버를 열고 충전하면 됩니다. 인쇄 중에도 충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색상별로 잉크 삽입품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일치하지 않는 색상을 잘못 주입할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압력차를 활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홈에 맞춰 끼우면 손으로 누를 필요 없이 알아서 주입되고요. 갑작스레 잉크병을 던지는 게 아닌 이상 잉크가 잘못 튈 일도 없습니다. 잉크는 백사십 밀리리터, 한 통에 약 삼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전 삼일사공 모델과는 다르게 블랙, K만 안료고 나머지 씨엠와이 컬러는 염료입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궁금해서 제가 엡손 측에 직접 물어봤습니다. 답변이 매우 길어요. 짧게 요약하겠습니다. 염료는 안료 대비 여러 색상을 조합, 표현하는 데 있어 훨씬 우수하다. 그리고 물질 특성상 노즐, 프린트 헤드에 주는 부담이 적어 헤드 클리닝 빈도도 낮아진다는 이점이 있다. 또한 사진, 포스터는 통상 CAD 도면보다 열 배 이상의 잉크가 소모되기 때문에 만약 안료 잉크를 활용하게 된다면 잉크의 가격은 지금보다 훨씬 비싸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품 특성상 안료보다는 염료가 더 적합하다고 판단됐다.
그렇답니다. 출력한 결과물이 중요한데 이건 제가 직접 어, 촬영한 사진을 타이틀만 붙여가지고 포스터 사이즈로 인쇄를 한 거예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근데 이거를 객관적으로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제가 뭐 다른 타사의 플로터 프린터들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만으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어, 진짜 좋아요. 카메라에 초점이 맞은 건데 이 손과 카메라의 어떤 해상력이 아, 이 정도면 됐다, 어, 이런 느낌. 일반 매트 용지에 인쇄한 결과물들을 보면은 그냥 좋아요. 지금 보면 글씨라든지 이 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정갈하고, 그러니까 네가 도면을 그리는 입장에서 이 정도 한번 봐봐.
깔.
이 정도면 어때? 솔직히, 아, 객관적으로, 너 옹호하지 말고, 어, 객관적으로 진짜 팩트로
아, 깔끔하죠. 아, 전 안 해요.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한 거예요.
굉장히 깔끔한 거야?
네.
아, 요즘 플로터 프린터들 다 그 정도가 아니라고?
아니죠.
보통 저는 사진, 이제 포스터를 주로 인쇄를 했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고 좀 다양한 경험을 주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이 좋으니까 아, 이거 사세요, 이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엡손은 그걸 원하겠죠. <laughs> 저는 아니에요. 어, 이거 일반적인 소비자 그 기준이 좀 애매해. 어, 그래서 저는 그것보다도 생각지도 않았던, 관심도 없던 그런 제품들, 그런 프린트 기술들이 이렇게나 발전하고 있구나, 이게 중요하다고 봐요. 인쇄 기술 뭐 게임 문명에서나 관심 갖지, 현실에서는 다음 아이폰 갤럭시에는 어떤 기술이 들어갈까, 그런 거랑 궁금해 하잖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꼽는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당연히 가격입니다. 정품 무한 잉크를 고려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당장 어, 구입할 때 초기 비용이 꽤나 좀 부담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죠. 이거 스탠드도 따로 사야 돼. 삼십만 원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장기적으로. 뭐 프린터 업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어, 프린터는 절대 저렴한 걸 사는 게 아니다. 왜? 유지비가 감당이 안 돼서. 뭐 모든 제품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다고들 합니다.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엡손 에스씨 티 삼일사공 엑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몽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웹에서 수지 X에 대해 찾은 결과입니다. 확인해 보세요.
이거 미쳤다니까 이거?
진짜로. 저 바로 들고 와갖고 사진 막 여, 여덟 장씩 찍고 그랬잖아요.
그래.
찍어가지고 막 올려.
어, 넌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구나.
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엡손한테 뭐 받았니?
아니?
에이포 용지로 뽑은 거보다 이 큰 용지로 뽑는 게 훨씬 낫더라고.
맞아요. 에이포 용지 뽑을 거면 복합, 복합기 좋은 걸로 뽑는 게 훨씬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음. 어. 그래. 그거는 확실히 용도가 정해져 있는 거야, 이 제품은.
네, 맞아요.
이 제품은 그 이거 사실 이거 에이포 이거를 아예 기능을 빼버려도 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
네, 저도 공감합니다.
어.